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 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예술 아빠 손철입니다.
네, 포트윈 임, 표, 표 대표입니다.
네.
컨셉 같으세요 요즘에. <laughs> 얘를 하시는 거 보니까.
아니 거기 들어가 봤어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마이홈?
아니, 저는 안 가봤어요. 네.
아 예, 예. 전 가봤어요. <laughs>
아, 우리 엘에이치에서 <laughs> 협찬을 받고 계시는 우리 <laughs> 우리 에셀 아빠님. 저희가 이게 금융 소비자를 위한 편판 방송인데 부동산 소비자를 위해서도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고, 음, 어찌 보면 참 우리 월급쟁이들한테 내 집 마련, 아, 이게 어찌 보면 진짜 하나의 꿈이죠, 꿈. 아, 내 집, 과거, 지금 요새도 그런가요? 과거에는 내 집 마련 한번 하면 막 집들이하고 난리가 나잖아요. 어, 지방 같은 경우는 어, 저 집은 집 샀네, 아이고 성공했네 이러면서 가서 술도 한 잔씩 먹어주고 했는데, 아, 그만큼 이제 내 집 마련이 쉽지 않죠. 아, 그래서 오늘은 그 내 집 마련 어찌 보면 좀 합리적으로 어떻게 내 집, 어, 물론 이제 이게 투자형 개념도 약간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기도 하지만, 어, 투자형을 떠나서 어떻게 합리적으로 내 그 주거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까, 아, 이 부분을 좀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오늘?
네, 그 사실 어 제가 뭐 공- 전세에 대한 위험에 대해서 한번 말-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주거비를 낮추려면 어 뭐 이제 국민임대라든가 뭐 오십 년 공공임대와 같은 어 임대주택 활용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내 집을 마련하면 좋은데 그만큼 돈이 없는데 약간의 큰 평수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이가 이제 성장을 해 가니까.
음.
그랬을 때 브릿지 형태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어, 십 년 임대 후 분양 전환되는 이런 공공임대주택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음. 어. 음.
사실 판교도 그렇고 광교도 그렇고 가장 인기가 있었던 게 이게 십 년 공공임대 단지입니다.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전에 보니까 <laughs> 광교 공공임대도 대기자 일단 신청한 사람 다 들어갈 줄 알았는데 대기자 이백 번까지 들어갔어요.
어.
신청이 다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음.
그냥 뭐 한대 해서 신청했다가 뭐 오히려 당첨되니까 걱정되는 게 덜컥 당첨되니까 <laughs> 나 어떡하지?
음.
<laughs> 막 이러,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몰라서 이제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제가 이, 이 부분은 조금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또 하나 보면 요즘에 이제 은행 피비들 이제 교육하러 가보면 일부러 물어봐요.
음. 음.
요즘에 누가 집 사냐.
음.
삼십 대들이 그렇게 집을 많이 산다는 거예요. 삼, 예, 삼십 대 중후반.
삼십 대들이? 네. 네.
왜냐면 이제 집값이 워낙 오르니까 겁이 나니까.
음.
대출 얼마 받아서 사요? 그러면 대부분 칠십 퍼센트를 풀로 받아 산대요.
음.
이렇게 무리하게 대출 받아서 왜 살까?
음.
제, 저는 이제 한 가지 원인이 제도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제도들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좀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궁금한 게 은행 피비들은 삽니까 집을?
<laughs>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성향이 있다.
예, 예, 성향이 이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은 하겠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하기도 하고 뭐 이렇죠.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해주시죠.
네, 일단 여기 전세가가 얼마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수원에 예, 래미안 노블클래스 일, 이 단지가 있습니다.
음.
팔십오 제곱미터니까 뭐 흔히 말하는 파-, 평형 기준으로 보면 삼십삼 평짜리다.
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이게 이제 재건축 단지인데 방이 세 개 있고 욕실이 두 개 있으니까 뭐 이렇게 아이들 뭐 두 명 정도 키우고 두 명 키우고 괜찮은 이런 단지로 보여지는데 여기 전세가 얼마일 것 같아요?
음. 음. 또 맞춰볼까?
또 세게 한번 불러보시죠.
<laughs> 네.
사억.
우리 표 대표님 얼마일 것 같아요?
저는 한 삼억.
아, 네. 왠지 그 딱 봐도 뭔가 좀 신뢰도가 표 대표님 쪽으로 <laughs> 가자 <laughs> 맞추셨어요. 맞추셨는데. 네.
야, 일억 넘게 부르는 것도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어?
일정하게.
예.
네, 보니까 이제 왜 여기 이제 그 매매가 시세가요. 어, 상한가 기준으로 한 삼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 전세가 상한가가 한 삼억 천만 원. 그러니까 전세 한 삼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 단지 정보를 보니까 재밌는데 일반 팔백육 세대, 공공임대 팔십육 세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일 단지 기준이거든요.
음. 음.
이게 무슨 얘기냐. 재건축 단지를 올릴 때 구십 퍼센트는 일반 분양을 하고 십 퍼센트는 엘에이치공사가 물량을 받아가지고 그 십 년 공공임대로 분양을 한 겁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임대로 있다가 십 년 뒤에 분양하는 조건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단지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똑같은 아파트잖아요.
네.
똑같은 아파트인데 어떤 사람은 삼억 원의 전세를 주고 들어가 있을 건데 어떤 사람들은 공공임대 들어가가지고 공공임대 조건에 의해서 이제 제공하고 있겠죠.
음. 어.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어떤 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근데 보니까 엘에이치공사 홈페이지에서 들어가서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제 삼월 말에 났었습니다.
음.
삼월 말에 이제 모집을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떠요. 이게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그대로 가져온 건데 한 번 정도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 좀 재미있는데, 자, 수원 인계 삼성 래미안을 모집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주택 형별이 오십구 형인데 일단 공용, 공, 공급 면적까지 하니까 이제 팔십오 제곱미터다 이거죠. 그래서 현재 임대를 백삼십이 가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현재 공가가 이제 두 가구가 공가가 났고 공실 상태고 이제 금회 여덟 명의 예비 입주자를 모집을 한다.
네. 음. 음.
그러면 모집해서 두 명은 바로 들어갈 거고 여섯 명은 좀 시간이 이제 지나서 들어가겠죠.
음. 음. 음.
근데 임대 조건을 보니까 얼마, 얼마냐.
예, 임대보증금 최대로 하게 되면 임대보증금 구천팔백이십구만 원에 월 임대료가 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십일만 팔천 원. 음.
아까 전세가 얼마였죠?
삼억.
전세 삼억인데 여기 들어갈 수만 있다면 똑같은 집인데 임대보증금이 뭐 일억, 월 임대료 십이만 원 이렇다라는 거죠.
예. 음. 야, 통상적으로 하면 일억에 대략적으로 팔, 구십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어, 월세가 팔십만 원 정도 싸진 거네.
음, 그렇죠. 그 정도, 그, 제가 볼 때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예.
많이 싸졌죠. 그러니까는 그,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려면 엄청나게 조건이 까다로울 거라 생각을 하세요.
예, 예.
근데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이홈 포털 사이트 가서 진단 한번 해보셔라.
음, 음. 음, 음.
엘에이치공사 카톡 친구 해가지고 정보 오는 거 좀 한 번 정도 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드리는 건데, 신청 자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의 현재 수도권이죠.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무주택 세대 주거나 아니면 그 세대원일지라도 세대 전체가 하여튼 무주택이면 됩니다.
음, 음. 네.
이럴 때 이 사람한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면 무주택 세대주, 하여튼 집이 없는 집에 신청이 가능하다. 일단 수도권에 살면서 일 순위가 누구냐? 일 순위 다른 조건 없죠. 일 순위 청약저축, 주택 청약저축 포함하죠.
음.
청약저축에 가입해서 일 년 이상 경과된 자로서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입하면 일 순위인 거예요.
음. 어, 좋네.
다른 조건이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무주택이고 내가 청약통장 가입해서 일 년 이상 불입하면 일 순위예요.
음.
다만 동일 순위에서 경쟁을 했을 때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음.
그냥 청약통장 가입해가지고 십만 원 자동이체 해가지고 끝까지 쭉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찌 보면 이 부분도 이제 같은 순위일 경우에는 지역 우선.
지역 우선이 아니고, 예, 여기에 지역 우선일 때도 있어요.
음. 네.
이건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마다 차이가 있는 건데, 근데 어떤 걸 보냐면 여기는 저축 총액을 보는 거죠.
음, 이, 음, 일 순위 때.
일 순위 때.
아,
근데 여기서 저, 그렇다고 한 방에 많이 넣는다고 해서 되냐, 그건 아니고 무조건 한 달에 맥시멈 십만 원이 기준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천만 원이 들어있다 손 치더라도 내가 육십 개월 내가 가입을 했었다 그러면 육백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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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된다. 어, 그래서 이제 모집 일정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일 순위일 경우에는 사월 십이일에 신청하세요. 근데 일 순위 마감이 안 되면 이 순위까지 모집합니다. 근데 이런 인기 단지는 일단 일 순위에서 마감이 된다고 일단 봐야 되는 거죠.
그 혹시라도 청취하신 분들을 지금 갑자기 뜬금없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 그 지금 동영상 그 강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아, 지금 이제 모집 일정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있었고요. 뭐 세부적인 내용들은 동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올장 프로젝트, 특허받은 로봇 자산관리 플랫폼 포트윈과 함께합니다. 세부 사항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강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런 아까 이제 모집할 때 십 년 임대 후 분양 전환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은 어 이제 나중에 이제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감정가로 분양을 받는다. 현재까지는 이렇게 좀 돼 있죠.
음,
자, 그러면 한번 전세가하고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그렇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전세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내가 월세 내고 임대에 살다, 살다가 십 년 뒤에 분양 전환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제 내가 얼마 정도를 줘야 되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
그렇죠.
맞죠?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한번 어, 비교를 해볼게요. 일반 전세 삼억 들어간다.
네.
그러면은 공공임대는 전세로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월 임대료가 십일만 팔천 원이 나가잖아요.
네.
이렇게 비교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임대보증금에서 한 구천팔백만 원 정도는 그 그냥 내 돈으로 하고 나머지 돈은 대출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대출을 가정을 하면 뭐 한 이억 정도의 돈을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연 이자율 삼 점 오 퍼센트 가정하면 월 이자가 오십팔만 원 정도 나오죠.
예. 음. 어, 예.
그러면 이걸 임대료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 임대료 있는 것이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이제 비교하기 좀 그러면 간주보증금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정도 돈을 예치를 해놓으면 매달 십이만 팔천 원 이자가 나오냐, 그 정도만 내가 예치를 해놓으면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이제 가정을 했을 때의 합산보증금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합산보증금은 약 아, 일억 삼천팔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주거비용 자체, 그러니까 임대로 인-, 있을 때 자체에 우리가 주거비용을 절반 정도로 낮출 수가 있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참 이거는 몰라서 그렇지. 근데 이제, 이제 아- 하면 이제 재무적으로는 좋은 부분이 같은데 혹시 좀 비재무적으로 좀 그 좀 불이익이랄까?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나요?
비재무적인 불이익은 뭐 전혀 없죠. 오히려 비재무적인 이득만 있죠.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임대로 있으니까 꺼려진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예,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없는 것 같고요.
음, 심리적인, 예, 예,
실제적으로 이 래미안 단지 같은 경우는 어디가 또 공공임대인지 몰라요.
음, 음,
똑같은 아파트니까. 그러니까 그 이제 그런 불이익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어떤 장점이 있냐면 전세인 경우에 누리, 누리, 전세로 들어갔을 때의 심적인 압박감.
그렇지, 그렇지,
이 년 뒤에 얼마 올려줘야 되지? 집주인이랑 통화가 안 되네? <laughs> 뭐 이런 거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럴 이유가 전혀 없고, 일단 들어가면 십 년 동안 임대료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주거적인 안정성을 확보를 하고 십 년 이후에는 예, 이제 임, 이제 분양 전환이 되는데, 분양 전환을 할 때는 이제 감정가 기준으로, 지금까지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감정가 기준으로 분양을 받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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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시세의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뭐 분양을 받는다, 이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요즘에 판교에서 엄청 싸우고 있잖아요.
음, 예, 예, 많이 싸고 있습니다.
예, 우리 뭉치님 같은 경우 판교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판교 분위기?
예, 예, 예. 그 분양동, 임대동 따로 나눠서 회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예.
이슈, 이슈가 크게 되고 있어요.
이게 오, 이게, 이게 오 년 공공임대하고 십 년 공공임대하고 분양가 산정 기준이 좀 다르거든요.
예. 음.
오 년 공공임대는 오 년 입주, 오 년 이후에 이제 그 분양, 분양을 하게 되는데 분양가가요, 건설 원가하고 감정평가 금액을 더해서 이로 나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 건설 원가는 이억인데 어, 감정 가격은 사억이다.
음.
그러면은 얼마가 되냐면 분양가가 삼억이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십 년 공공임대는 감정평가 금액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사억을 그대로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분양가 차이가 일억 이상 나는 거죠. 그러니까 판교 같은 경우도 이거를 오 년 공공임대, 십 년 공공임대인데 이걸 감정가로 하게 되면 무슨 단지의 경우에는 오억 팔천오백만 원을 내야 되는데 이걸 오 년 공공임대로 이제 그 책정을 하게 되면 사억 천만 원까지 낮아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얼마 차이가 나면 거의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와, 대박이네.
근데 이 십 년 공공임대의 경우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오 년 공공임대하고 똑같이 분양가를 산정하겠다.
음.
이 법안이 지금 국회에 올라가 있습니다.
음.
이 통과가 되게 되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십 년 공공임대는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이 되겠죠.
음. 음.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냐? 싸게 분양받는 것도 장점이 있는데 세금적인 혜택도 있습니다.
음. 음.
이를테면 우리가 집을 샀다.
음. 집을 샀다.
샀다. 일 가구 이 주택이다.
음.
근데 시세 차익이 일억이 났다.
음.
바로 등기하고 팔아요.
음.
세금 얼마냐면 사십 퍼센트 양도소득세율이 나오죠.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그냥 산술적으로 그냥 사천만 원 낸다. 쉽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근데 이, 이, 그러니까 일억 차익을 내더라도 세금 사천만 원 내고 육천만 원 차익을 받아가는데 십 년 공임에, 십 년 공공임대에 내 오 년 이상 살고 내가 등기하고 시세 차익 일억 남기고 바로 팔았다.
음. 음. 음.
그러면 세금 얼마 내냐? 예, 세금을 안 냅니다.
어.
그러니까 재테크 용도로도 나쁘지가 않은 거죠.
음.
이런 점까지 고려를 하면 임, 임대로 또 이러니까 또 <laughs> 엘에이치공사 직원 같네.
음.
<laughs> 근데 임대로 있을 때는 저렴하게 있다가 분양을 받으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여러모로 활용하기 괜찮은 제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금융연수원에서 <laughs> 강의를 하시는 분 같지는 않고요. <laughs> 저, 저 공인중개사 협회, 예, 이런 본부장님 정도 되시는 분이 이제, 이제 엘에이치에 아는 지인분이 있으셔가지고 강의하시는.
예.
<laughs>
엘에이치 홍보 담당자분, 예, 에세다빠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참, 그, 이제 어찌 보면 이게 틈새 시장인 것 같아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 같고요. 실제 제 주위에서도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이게 어찌 보면, 어, 하나의 주거비를 합리적으로 그 낮출 수 있는 팁이 될 수도 있는데, 어찌 보면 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틈새를 이용한 또 무리한 그 또 어찌 보면 재테크 수단으로서 악용하는 사-, 사유가 좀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뭐 악용, 아, 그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받으려고 엘에이치 입사 그럴 수 있는 거죠.
엘에이치의, 엘에이 입장에서는 예.
그러니까 뭐 세대 분리 시켜놓고 너 무주택이야 <laughs> 해가지고 뭐 의도적으로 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텐데, 근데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임대주택들의 제도는 이번 정부도 이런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만든다는 게 기본 입장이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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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주거비를 낮출 수 있는.
예, 예.
그래서 이런 제도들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같이 이런 방송을 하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제도들은 조금 어, 확인을 해보셔서 본인의 주거비용 낮추고 저축도 많이 하셔서 어, 좀 뭐 내 집 마련도 빨리 하시고 노후 자금도 많이, 많이 마련하시고 이런 형태로 가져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이고. 음, 음. 참 자화자찬도 잘하시네.
예.
<laughs> 예, 예, 예.
말씀 잘 들었고요. 그 정보의 홍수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저희가 바른 정보, 필요한 정보 얻어내는 게 쉽지 않은데, 예, 그 부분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마이홈 포탈에 가입하셔서 자기 상황 등록하시고 지속적인 뭐 관심 가지시면, 예, 이 내 집 마련하고 안정된 거주 여건 만들기 힘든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나마 또 하나의 방편이 생기는 거 아닐까 이렇게 기대가 되네요.
어, 그 몇 차례 걸쳐서 그 합리적인 그 주거, 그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이제 공공 물량들을 활용하는 방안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지난 방송 이후에도 많은 분들, 어, 좀, 음, 문의가 있었어요. 문의가 관련된 문의도 있었고, 그리고 뭐 피드백도 좋은 반응들이 좀 있었는데, 아, 좋습니다. 예, 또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또 많은, 어, 메모 남겨주시고요. 어, 앞으로 지속적으로 좀 이제 도움되는 내용들, 어, 노력해서 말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 많은 분들이 주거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많으신 것 같고 가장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부분이죠. 주거가 안정됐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하셔서 주거적으로 안정되고 그다음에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네, 그 뭐 미래 준비하는 데서 저희가 필수적인 요소 하나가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 주관으로 살아가는 연습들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비교하는 대상 중에 가장 큰 게 또 집이에요.
그렇죠.
부동산이죠. 근데 이 비교에서 벗어나서 자기한테 효율적인 방법 찾으시면 나머지 비교에서 훨씬 더 자유로워지실 수 있을 테니까요.
예.
그렇게 시도해 보시는 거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추가하신 부, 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메모 남겨주시고요. 아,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